오늘은 포항시 남구 대도동 죽도파출소 맞은편 주택가에 위치한 소형 사찰을 소개드리겠습니다. 주택가 안쪽의 소형 단독주택을 소형 동네 사찰로 운영 중인 주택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알람을 설정하시면 최신 매물을 가장 먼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대지 면적 165제곱미터 50평과 건평 67.55제곱미터 20평의 법당과 주방, 응접실, 스님 거처방과 작은 창고로 되어 있으며 현재 사찰로 운영 중입니다. 제2종 일반 주거지역이며 주택은 1978년 8월 18일 준공된 건물이며 내부 올수리하였고 지붕을 설치하여 누수도 없습니다. 매물번호 755번 포항시 남구 대도동 죽도파출소 부근 소형 사찰 상세 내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대지 면적은 165제곱미터 50평이며 건평은 67.5제곱미터 20.4평입니다. 지목은 대지이며 주 용도는 단독주택입니다. 주택의 구조는 벽돌조이며 철근 콘크리트 지붕입니다. 1978년 8월 18일 준공된 주택입니다. 주택의 방향은 거실 기준 동향입니다. 방 3개와 욕실 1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법정 주차 대수는 없으나 마당에 주차 1대 가능합니다. 용도지역은 제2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포항 시내의 중심인 죽도파출소 부근의 주택가에 위치하며 주변에 주택가 원룸으로 이루어져 있고 양학천로와 40m 대로인 중흥로와 근접하여 포항 전역에서 접근성이 좋은 지역입니다. 4m의 좁은 골목길에 접하여 차량 진출입에 어려움이 있으나 사찰의 비품과 시설은 잘 갖춰져 있습니다. 매매 금액은 영상 후반부에 안내되오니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포항, 경주, 울진, 영덕 지역의 부동산 매물을 의뢰하시면 다양한 매체를 통하여 빠른 매매를 약속드립니다.
도로는 내부 4m 도로를 접하여 차량 진출입은 가능하나 도로변 주차는 불가하며 마당에 주차 한 대 가능합니다. 지붕에 태양광 3kW가 설치되어 있어 전기료가 획기적으로 절감되며 도시가스가 인입되어 있습니다. 본주택은 주택가 소형 사찰이나 개인 기도처 또는 점집으로도 좋을 듯합니다. 법당의 불단 및 탱화 등 사찰시설이 모두 완비되어 있습니다. 매매 금액은 1억 5천만 원에서 1,500만 원 인하하여 1억 3,500만 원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알람을 설정하시면 최신 매물을 가장 먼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